예, 834번. 계속해서 뭐 특수한 해를 가지는 연립 1차 부등식의 풀이라고 하는데 그거 그냥 연립 1차 부등식을 풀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 해가 특수하게 나오는 것 뿐이야. 아시겠죠? 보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연립부등식 식 두 개 이상의 부등호가 포함된 식을 연립부등식 마이너스 1 x 플러스 3분의 7 이게 1번식이라고 할까 우리 친구들? 그 다음에 0.3 x 빼기 2, 그렇지? 0.2x 빼기 0.1, 그렇지? 이걸 2번식이라고 할까? 이놈의 공통된 해를 구하면 돼. 범위 됐니? 그럼 1번부터 보겠습니다. 그럼 수식이니까 정수꼴로. 그럼 최소 공배수 얼마야? 3이죠? 똑같이 3이네 우리 친구. 그럼 양변에 3을 곱하면 되지. 양변에 3을 곱하면 5x 빼기 3, 3x 그 다음에 플러스 7. 그럼 이항하면 2x, 이항하면 10. 그래서 x는 5보다 작거나 같다. 항상 부등식이 나오면 수직선을 그리라고 했었지? 그래 안 그래? 여기 삐뜨니? 오늘따라 삐뚤어. 미안. 5가 들어가 있고 우리 친구들. 자, 5가 들어가니까 검은 점, 작으니까 왼쪽. 항상 수직선을 그려. 오케이. 자, 두 번째 식 하자 우리 친구들. 두 번째 식은 소수식이지, 그렇지? 양변에 10을 곱하면 되겠다. 양변에 10을 곱하자. 그러면 3 x 빼기 2, 그 다음에 2x 빼기 1로 상큼하게 변하지. 그럼 분배 법칙 3x 빼기 6, 2x 빼기 1, 이항하면 x, 이항하면 플러스 5니까 5. 5가 어디야? 5가 들어가네. 이놈도 5가 들어가고 5보다 큰 쪽이네 우리 친구들. 그럼 딱 공통된 범위는 5지. 그래 안 그래? x는 5지. 방정식처럼 딱 특정한 값이 해가 돼버렸어. 특정한 값이 해인 경우는 부등식에서는 특수한 해라고 일컫는 거야. 왜? 보통 범위니까 해가. 그래 안 그래? 그래서 5만 겹치잖아요. 공통된 범위가. 그래서 답은 5가 되겠습니다. 예.